야권의 대선 주자 가운데 한 명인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전 대표와 바른정당의 유승민 의원 등 대선 주자들이 오늘 대구를 잇따라 방문했습니다. 문 전 대표는 적폐 청산을, 유 의원은 바르고 깨끗한 보수를 내걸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오늘 대구 엑스코에서 열린 포럼 대구 경북 출범식에 참석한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전 대표는 대반전을 노리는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 재판을 지연시키려 온갖 수단을 쓰고 있다며 탄핵에 집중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. 문 전 대표는 이어 적폐청산과 국가 대개조라는 시대정신에 가장 부합하는 인물이 자신이란 점을 강조했습니다.
저는 가장 잘 준비된 후보입니다. 준비된 대통령 늘 중요합니다만 이번만큼 절실한 때가 없습니다.
지지자들과의 질의응답하는 자리에서 문 전 대표는 반값 등록금과 대학 서열화 폐지 등을 이뤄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오늘 아침 대구 동화사를 찾은 바른정당 유승민 의원은 새누리당과 국민의당에서 제각각 후보가 나오면 해보나 마나한 대선이 될 것이라면서 국민이 뽑은 보수 단일 후보로 선거를 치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바른정당 대구시당 현판식과 개소식에 참석한 유 의원은 낮은 지지율은 헌재의 탄핵 인용이 결정되면 급등할 것이라며 바른정당이 보수의 중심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.
이번에 헌재 결정 나고 우리 대구 시도민들 바뀌기 시작하면 저하고 주호영 의원이 우리 바른정당이 대구 경북을 완전히 점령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, 여러분.
한편 오늘 개소식에는 바른정당 지도부를 비롯해 지난 총선 때 새누리당 공천에 탈락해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거나 출마를 포기한 전직 지역 국회의원들도 대거 참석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한태연입니다.